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코로나19 긴급대응단의 임승관입니다. 5월 18일 화요일 경기도 코로나19 대응 관련 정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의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5월 18일 0시 기준 경기도의 확진자 수는 전일 오전 0시 대비 137명이 증가한 총 37,056명으로 도내 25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국내 발생이 134명이며 해외 유입 관련 사례가 3명입니다. 신규 확진자 중 60세 이상 고령자는 29명으로 21.2%를 차지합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는 29.9%인 41명입니다. 외국인 확진자는 12.4%인 17명입니다. 지난 5월 9일부터 15일까지 한 주간 발생한 일평균 확진자는 170명으로 그 전주 149명 대비 21명, 14.1% 증가했습니다. 60세 이상 고령 확진자는 일평균 35명으로 그 전주 31명 대비 4명, 12.9% 증가했습니다. 진단일 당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는 일평균 46명으로 전주 40명 대비 6명, 15.0% 증가했습니다. 외국인 확진자는 일평균 15명으로 그 전주 10명 대비 5명, 50% 증가했습니다. 경기도의 코로나19 병상 운용 현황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5월 17일 20시 기준 일반과 중증 환자 병상을 합한 도내 의료기관 확보 병상은 총 1,629개입니다. 현재 병상 가동률은 50.2%로 817개 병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인 5월 10일 20시 기준 49.2% 가동률 대비 1.0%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중증 환자 치료 병상은 총 204병상을 확보하였으며 이 중 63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동률은 30.9%입니다. 일주일 전인 5월 10일 20시 기준 35.8% 대비 4.9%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도가 운영하는 총 8곳의 일반 생활치료센터에는 5월 17일 18시 기준 847명이 입소해 현 가동률은 54.1%입니다. 일주일 전인 5월 10일 같은 시각 기준 49.5% 대비 4.6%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코로나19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5월 17일 18시 기준 도내 지역 예방접종센터는 48개소, 위탁 의료기관은 3,161개소가 있습니다. 총 누적 접종 건수는 73만 7,731건입니다. 5월 17일 18시 기준 2분기 예방접종 대상자 116만 3,253명 중 95만 1,602명이 동의하였으며 64만 2,271명을 접종했습니다. 동의자 대비 접종률은 현재 67.5%입니다. 도내 주요 확진 사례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군포시 어학원 관련 사례입니다. 지난 11일 어학원 직원 2명이 최초 확진 판정을 받아 5월 11일과 12일 이틀간 학원생들과 직원들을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17일까지 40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18일 0시 기준 이 클러스터의 총 확진자 수는 직원 6명, 학원생 25명, 가족 8명, 인근 중학교 관련 3명 등 총 42명입니다. 관련자 1,153명에 대해 검사를 완료하였으며 561명은 자가격리, 13명은 능동감시, 1명은 수동감시 조치되었습니다. 해당 학원은 운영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군포의왕교육청의 권고에 따라 군포시 초중고학교는 5월 14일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최초 확진자 중 1명은 확진 판정 5일 전인 5월 6일부터 증상이 발현되었다고 합니다. 증상이 확인된 이후 지역의 의원을 방문했지만 증상이 호전되지 않아 또 다른 의원을 방문하였고 여기서 코로나19 검사를 권유받아 검사 시행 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유행 확산을 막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증상이 있는 사람이 신속하게 진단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도내 66곳 임시선별검사소 어디서나 그리고 시군구마다 설치되어 있는 보건소 선별진료소 어디서나 증상에 상관없이 혹은 확진자 접촉 여부에 상관없이 무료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의사나 약사의 권고를 받은 유증상자의 경우라면 의료기관에 설치된 선별진료소에서도 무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도내 31개 시군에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46곳, 의료기관 선별진료소는 64곳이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힘을 합쳐 검사 비용 장벽을 낮추고 물리적 접근성을 개선했습니다. 경기도의 슬로건 의심될 땐 주저없이 진단검사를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십시오.
지역 의료인들의 관심과 협조 또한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병의원을 방문한 환자들을 진료하시면서 약국을 내방한 분들을 상담하시면서 의심 증상을 확인하는 경우 무료 진단검사를 적극적으로 안내해 주십시오. 용인 수지어학원 및 기흥 어린이집 관련 확진 사례입니다. 지난 5일 어학원 교사 1명이 최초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6일 접촉자로 분류된 교사 1명, 가족 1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가족 확진 사실을 통해 지역 어린이집과의 연관성이 확인되었고 검사 범위를 확대하여 17일까지 총 16명의 양성자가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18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어학원 관련 6명, 어린이집 관련 13명 등 총 19명입니다. 어학원과 어린이집 관련자 369명에 대해 검사를 마쳤으며 48명은 자가격리, 18명은 능동감시 조치되었습니다. 어학원과 어린이집은 금일 18일까지 폐쇄 조치되었으며 확진자 추가 발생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입니다. 도는 최근 증가하는 학원, 교습소 등에서의 집단 감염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21년 1월부터 5월 17일까지 도내 학원 및 교습소 관련 집단 감염 클러스터는 총 10개입니다. 관련된 확진자 수는 총 370명입니다. 동기간 경기도 전체 확진자의 1.7% 수준입니다. 이 집계는 10명 이상 집단 감염이 일어난 사례들에 대해서만 셈한 것으로 그보다 작은 규모의 사건 관련 확진자들은 제외된 수치입니다. 실제로는 이보다 많습니다. 같은 기간 도내 초중고 학교 및 유치원의 집단 감염 클러스터는 5개였고 관련 확진자는 73명이었습니다. 단순 비교는 적절하지 않지만 학원과 교습소는 공간 및 관리체계 특성상 학교에 비해 감염 확산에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만큼 더 철저한 주의와 대비가 필요합니다. 학원과 교습소에선 지난 1월부터 3월까지 3달간 4번의 집단 감염 클러스터 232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그 뒤인 4월부터 5월 17일까지 약 한 달 반 동안은 6개의 클러스터에서 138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첫 3개월은 한 개 클러스터당 평균 58명 규모의 집단 감염이었다면 최근 한 달 반 정도에는 한 개 클러스터당 평균 23명 규모입니다. 통계적 특성을 언급하기엔 표본이 너무 작지만 일견 건수는 많아지고 규모는 작아지는 경향성은 눈에 띕니다. 유증상자 조기 발견 정책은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하고 있지만 지역사회에 뿌려진 감염 확산의 씨앗은 여전히 많다는 직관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학원과 교습소 같은 사교육 공간에 대한 위험 인식을 높이고 적극적인 예방관리 대응의 필요가 있습니다. 도는 학원과 교습소 등 관련 시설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선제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 대상은 도내 등록한 학원 22,733개소, 교습소 9,514개소 등 총 32,247개소입니다. 관련 종사자 숫자는 학원에 82,833명, 교습소에 9,514명 등 총 92,347명입니다. 어제인 17일부터 시작된 검사는 오는 5월 28일까지 2주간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이번 선제검사는 교육부, 경기도교육청, 경기도 교육협력과 시군의 교육부서, 보건소 간의 협력을 통하여 진행됩니다. 도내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들께서는 진단검사에 적극 협조하여 학원생들과 직장의 동료, 가족들의 건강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도에서 대규모 선제검사 정책을 실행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설명드리지만 검사 자체의 효과만을 기대하는 일은 아닙니다. 단면적 진단검사는 그 시행 시점의 결과만을 보증합니다. 그날 이후의 감염 상황에 대해선 사실 아무 정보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불어 선명하게 말하자면 선제검사로 유행을 조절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규모 진단검사 프로그램의 실제 효과는 그 사업 대상 영역의 위험인식 개선과 생활방역 실천 강화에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진단검사 프로그램이 아니라 교육 홍보 사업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아까운 예산을 제대로 활용하는 일이 됩니다. 그러려면 정부와 민간 부분 사이에 대화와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율과 책임에 기반한 방역이라는 과제와도 상통하는 일입니다. 도는 유행 발생 상황을 철저하게 모니터링하고 체계적으로 분석하면서 위험 영역을 늦지 않게 감지하고 신속히 대응하겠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도민들께서 겪는 불편과 부담도 최소화하도록 주의를 기울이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항상 주의하는 마음으로 일상 속 코로나19 방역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